도 안 되고 적당히. 이게 지금 형님이 너무 손목에서 너무 빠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게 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적당히가 중요해, 적당히. 자, 형님한테 느낌이 어떻게 들었냐면은 여기서 들었지. 든 상태에서 약간 뒤로 빠져서 이쪽으로, 공 쪽으로 그냥 이렇게 살짝 펴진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살짝. 그래도 공이 똑바로 간다고. 자, 들을게요. 자, 제대로 스윙을 하지. 형님은 느낌이 살짝 어떻게 되면 이렇게 들어와야 돼. 로테이션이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많이 돌 필요 없어요. 이렇게 살짝. 릴리즈가 살짝 된다는 느낌 내야 돼. 자, 여기서 세게 하지 마. 천천히. 틀잖아. 자, 내가 이렇게 가르쳐줬잖아요. 손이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고. 그리고 어깨를, 어깨는 상당 행위 보여야 돼. 봐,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 들어야 돼.
Ready.
형님은. 봐, 어깨가 나가면 안 돼, 이 어깨를. 이 어깨를 오른쪽에 잡아줘야 돼. 오른쪽 어깨를. 자.